지금 한 모내기 중인가요? 지금 모내기 중이 한참인 것 같은데. 안녕하세요. 그 오늘은 경남 진주를 지나 사천을 지나 여기 삼천포에 오게 되었습니다. 지금 한 모내기 중인가요? 지금 모내기 중이 한참인 것 같은데 어, 삼천포에서 연락이 왔어요. 그 용달 넘버하고 또 차하고 판매를 하신다고 해가지고 삼천포에 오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차주분 만나가지고 어, 차를 한번 보고 또 이상 없으면 이제 또 대금 드리고 차를 가져가려고 이렇게 왔습니다. 그럼 한번 차주분 만나러 이동하겠습니다. 가시죠. 남아가지고 올라서 또 보험료 치고 뭐 이런저런 하면 또 근데 또 아무것도 아닌 거죠.
보험료 뭐 협회비, 뭐 유지비, 사무실비 뭐 필요.
네. 그 양도양수 받을 때는 기, 주소가 김해에 돼 있다가 지금 사천으로 옮기신 거예요?
예, 예.
어, 유가보조금 카드는 쓰고 계세요?
내는 바로 되는 줄 알고 놔놨는데, 아이고, 그게 복잡하더라고.
예. 예. 그렇죠. 주소, 주소가 이사를 했으면은 주소지 변경 신고를 해야 돼요.
내는 막 그냥 이전만 바로 하면 여기 와서 되는 줄 알고 했더만은.
협회에다가 얘기하고 또 서류 받아서 또 사천 시청 얘기하고.
예.
차는 저희가 사천기사 뭐라 할게요, 사장님. 그러면 좀 잘 되겠나? 아, 근데 여기 사천기사 사천까지 나가지 않을까요? 사천 시내로.
요, 요 기사만 한번 모셔가고 끌고 가보지.
그, 그게 낫겠죠?
예.
음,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
어디까지 가야 되는데?
저, 저 양산에서 왔습니다.
경남 사람은 다 구매하셨나 보네요, 이거를.
예. 여기, 여기 일하는 사람을 이 차가 여기 일했거든.
예. 예.
내가 이제 원래는 안 되는데, 내 주소가 여기 와야 되는데, 이제 이야기가 돼가지고 샀는데 일거리가 학교 여기 야간에 우리는 좀 학교 갔는데 우리 알바가 없어졌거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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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죠? 아.
그래서 내가 이걸 육 개월, 육 개월 동안 희한한 거야.
자, 이거 경남 구공사에 이팔공칠 삼십만 이만 킬로 탔고요. 연식 이천팔 년식인가? 삼천백팔십만 원. 삼천포에 와가지고 거래를 마치고 갑니다. 오늘 뭐 토요일이라 가지고 어, 유가보조금 부정수급이라든가 제가 다 어저께 확인을 하고 왔어요. 그러니까 되게 정상이더라고요. 저 오늘 판매하시는 분은 되게 거래가 좀 빨리 마치게 됐습니다. 그 이유는 어, 차가 그 이천팔 년식 정도 밖에 안 돼요. 그래서 뭐 키로수도 삼십이만 킬로 타고 해가지고 뭐 차는 뭐 수출이나 혹시라도 뭐 농촌에서 쓰실 분 있으면은 쓰시면 되는데, 그래서 뭐 거의 뭐 차의 가치는 없고 남바의 가격 가치만 있다 보니까 그냥 남바만 매입을 해가지고 가는 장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
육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이렇게 그 부산, 뭐 울산, 대구, 경북, 뭐 경남 전 지역 뭐 저희가 뭐 많이 움직여요. 제가 사무실은 양산이지만 뭐 양산에서 뭐 김해, 밀양, 대구, 경북, 포항, 울산에서 막 일을 많이 하죠. 그 삼천포에서 연락이 오신 것도 어 경남 지역이기 때문에, 그리고 또 사-, 삼천포나 사천에서는 영업용 번호판을 또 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을 거예요. 여기 사천 아이씨 근처에 매매 상사가 있긴 있는데 뭐 당연히 뭐 가격 문제겠죠. 가격. 이분도 뭐 여러 군데 알아보시고 어, 저하고 매매를 하게 됐는데, 매매를 마치고 지금 돈 다 드리고 지금 가는 길이에요. 다음 주에 이제 양도양수 접수를 하고 매수인이 나타나면 매도용 인감을 요청을 해야죠. 제가 이제 그냥 매도인감, 매도용 인감만 받으면은 이제 저 사장님하고 서-, 서류는 주고받을 것이 마무리가 됩니다. 이렇게 파는 분이 또 급해요. 이제 저희가 돈을 다 일시불로 드리고 어 제가 서류를 받아오니까 파는 분이 이제 빨리 이제 이전을 해달라고 해요. 그 이유는 이제 빨리 이전을 해야지 보험, 영업용 보험 비싼데 영업용 보험도 환급도 하고 또 자기 앞으로 이제 자동차세 환경세가 안 나올 거 아니에요.
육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
또 제가 못 팔고 뭐 일주일, 이주일 시간을 끌면은 매도인 분이 계속 전화가 오죠. 또 매수인 분은 또 매수인 분대로 급하고. 그러니까 아무리 급해도 그 양도양수 기간이 최하 한 오 일 정도는 걸리기 때문에 그 내가 이제 구매를 할 때, 내가 판매를 할 때 그 정도는 좀 생각을 하고 그 일정을 잡으셔야 돼요. 내가 내일 당장 영업용 번호판이 필요한데 용달화물 넘버를 지금 오늘 당장 구매해서 내가 차에 달고 싶다. 그거는 정말로 이제 대통령도 안 됩니다. 예, 그렇고 어, 정말로 급하신 분들은 이제 법, 부산 어, 법인 지입 넘버를 등록을 하시면 돼요. 법인 지입 넘버는 어, 오늘 아침에 전, 뭐 아침 아홉 시에 전화 주시면은 어, 오후 한두 시 돼가지고 등, 영업용 넘버로 등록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. 하지만 이제 용달 넘버나 개별 넘버는 안 된다는 점. 예. 뭐 번호판 시세나 번호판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이제 필요 없으신 분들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또 직접 방문해가지고 안내도 해드리고 서류도 안내도 해드리고 그 이전 등록도 해드리고 제가 최대한 빨리 해드리겠습니다. 그러면은 또 번호판 필요하신 분들은 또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
육백 미터 앞에 시속.